네, 안녕하세요. 게임 스트라이더입니다. 안녕요. 바로 perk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련된 회피 어반 perk이고요. 앉아서도 걸어다니는 속도보다 조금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전력 질주, 일정 시간 동안 이제 빨리 이동할 수 있게 해주는 perk이고요. 탈진 perk이죠. 자가치료가 있어야 혼자서 치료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결정적인 일격, 살인마한테서 이제 잡혀가지고 갈고리에 빠져서 나온 다음에 다시 붙잡혔을 때 skill check가 뜨는데요. 그때 skill check를 성공시키면 기절시키고 빠져나올 수 있고, 이 skill check가 뜨는 것은 그 활성화되는 시간 내에 살인마가 다시 들어야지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좀 설명을 잘못 드린 것 같은데, 그 살인마 했을 때 불멸, 불멸 토템에 한해서만 주변의 생존자들을 보여준 줄 알았는데, 어, 다시 제대로 알아보니까 그게 아니고 설명 그대로 그 토템 주변에 있는 생존자들을 보여주는 거더라고요. 어, 잘못 알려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플레이했을 때는 그냥 불멸 토템 주변에만 있을 때 보여준 줄 알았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이런 혼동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네, 이제 바로 본 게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계속 살인마가 마지막 카운트다운까지 계속 준비를 넣었다 풀었다 넣었다 풀었다 했거든요. 일정한 간격으로. 매크로인가? 이러면은 보통 매크로의 가능성이 높죠. 아 참, 그리고 이번에는 그 엔비디아 제어판 설정에서 저지연 모드라는 게 있는데, 여태까지는 그걸 켰었어요. 켜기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끄기로 했습니다. 아마 프레임이 좀 더 잘 나올 거로 예상이 됩니다. 프레임을 희생시켜서 그 응답 속도를 빠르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기능이 이번엔 껐으니까 좀 더 높을 거로 생각이 되고요. 매크로니까 그냥 빨리 붙어가지고 돌려야지, 뭐 돌리고 나가야죠. 어, 그래도 주변에 소리가 계속 나니까 좀 약간 쫄리긴 하는데, 뭐 매크로인 거 거의 확실한 이상 빨리 돌려야겠죠. 계속 일정한 소리 나는데? 어?
심장 소리가 나다가 안 나다가 세진 건가? 매크로인 것 같았는데 계속 준비를 넣었다 뺐다 <laughs> 끝날 때까지 했었거든요. 카운트다운 끝날 때까지. 이상한데? 뭐 빨리 돌려보면 알겠죠. 여기 이 층, 이 층 큰 집. 여기도 발전기가 하나 있죠. 여기 이쪽 구석에 토템이 있, 있는 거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냥 흰 토템이네. 여기는 일 인용. 그 유치원 쪽에서만 계속 소리가 나고 안 나는 걸로 봐서는 매크로인가 맞는가 봐요. 빨리 돌리고 나가야겠다. 프레임이 확실히 그 저지연 모드 꺼놓으니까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 누가 치료작 하나? 뭐 매크로니까 그럴 수 있지. 그리고 제가 화면 여러 군데를 제때 못 보는 경향이 있는데 벌써 발전기 두 개나 돌아갔죠. 이게 매크로로 보이니까 사람들이 빨리빨리 돌려서 좋네요. 보통 이게 발전기가 안 돌아가가지고 그게 문제인데 아주 좋습니다. 빨리 돌리고 나가는 게 이득이죠. 뭐 매크로 상대로 뭐 얼마나 뭐 할 수 있겠어요. 재미있게. 그러니까 빨리 돌리고 나가야지. 오, 벌써 세 개. 나이스. 어, 확실히 차이가 나는 거예요. 나기는. 빨리빨리 돌려야지. 빨리 돌리고 나가야 되니까. 자, 여기 지하에서 또 보면은 발전기가 나오죠. 이렇게. 여기서 잘 보고 있다가 만약에 이제 살인마가 오면은 도망쳐야죠. 뭐야? 소리가 난다고? 아니, 매크로가 아니었어? 아니, 매크로였던 것 같은데. 아니, 뭐야 이거? 왜 깜빡깜빡거렸던 건데 그럼?
잡아야 할 테지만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세상에. 아니, 저거 뭐 움직인 거 봤으니까 매크로는 아니네. 뭐야, 매크로인 척 했던 건가? 자, 이렇게 하는데 이쪽을 안 봐서 모르죠.
나
아니, 분명히 안, 안 움직였는데 처음에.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이렇게 된 이상 멀리 갔을 때 구한다. 구해주고.
내게서 떠나줄 거냐.
클. 못 봤나? 봤나? 봤을 가능성이 있긴 한데 뭐야, 못 봤나 보다. 클이라 그런가 보다. 클 했다. 보통 저거 진짜 잘못하면 보일 수 있는 각이었는데 충분히 다행이네요. 근데 약간 요행이었어. 좀
은지용.
각도는 이쪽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보일 수도 있었는데. 이거 사람들 다른 사람, 아, 이런.
석양이 지니까.
아이씨. 빨리. 이게 재조가 없으면 열네 번 시도해도 실패를 합니다. 무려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이런. 어? 안 눕네 바로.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퍽을 그런 걸 꼈나 보다. 아니, 애드온을. 다른 사람들도 처음에 저처럼 매크로인 줄 알았으니까 발전기가 이렇게 엄청나게 빨리 돌아갔겠죠. <laughs> 에이, 한번 잡혔다.
어이, 어이, 거기 좀 구해주시지. 어이, 제발 좀 살려줘.
아니면은 뭐 유튜브나 뭐 딴 거 보고 있다가 좀 늦게 들어온 건가?
살려줘요.
초반에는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것 같았는데 분명히.
살려줘요.
<laughs> 이런. 흐아. 으, 악, 으. 근데 여기는 훤히 보여서 덫을 설치해도. 그리고 저도 좀 덮고 나왔을 때 깜빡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숲을 지나다니실 땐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예 안 지나가시는 게 제일 좋고. 그래, 여기 이, 여기는 이쪽이나 이제 반대쪽에 판자가 생기니까요. 보통 좋은 판자라서 파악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오, 다행히 안 쫓아온다. 뭐야, 벌써 나갔네. 문 따고. 뭐 계속 따라와 줬네. 치료해 주려고. 좋은 친구구만. 고맙다 친구야.
<laughs> 아, 진짜 맘 놓고 있다가 아, 이게 뭐냐 진짜. <laughs> 아니 왜 매크로인 것 같이 그렇게 하고 있, 있었던 거지? 점수작도 아니야 하는 거 보면. 아, 완전 낚였네. 이런 경우는 처음 겪어봐가지고 저도. 아, 개구멍, 갑자기 개구멍으로 가고 싶다. 그냥 살인마는 더 계속 밟고 그런 건가? 보통 여기 큰 대로변에도 뜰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안 떴네, 개구가. 근데 시간이 애매하다. 아, 개구로 한번 나가 보고 싶은데 여기 아니면 저기 반대편 쪽으로 가봐야 되는데 애매하니까 나가야겠다. 시간이, 아니 벌써 열어젖혀가지고 누가. 와, 이런 경우도 있구만. 어허, 간신히 유지하는 정도가 됐구나. 아, 그래 차라리 이렇게 랭크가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 자주 만나면 적응이 거기에 돼서 좀 안정적으로 실력이 유지가 될 텐데 요즘에 좀 왔다 갔다 합니다. 사 랭, 오 랭. 뭐 확실히 제가 정말 잘하는 건 아니니까. 아, 뭐 진짜 뭐 <laughs> 아니 그러면 왜 매크로인 것 같이 깜빡깜빡 했던 거지 준비를? 아니 카운트다운 될 때까지 계속 준비, 아, 계속 넣어놓고 있지 않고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그랬거든요. 초반에도 일정하게 들린 것 같아서 아, 이거 매크로 맞나 보네 해가지고 빨리 돌려 나가겠다 <laughs> 생각하고 막 돌려 용감하게 뛰어가지고 막 돌렸더니 세상에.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프레임이 더 한 십, 십에서 이십 정도는 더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저지연 모드 꺼놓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